자, 안녕하세요. 아, 제가 저, 이, 어, 카메라가, 옛날에는 제가 카메라가 이거 리모컨으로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리모컨 하는 게 없어졌더라고요. 아예 없어요. 그래서 누르고 와야 돼. 국내에 제가 만드는 카-, 이제 카메라도 없고, 그냥 캐논 건데, 있으면 혹시 여러분이 본 적 있으면 알려주세요. 이제 저는 사면 되니까. 불편해요. 그래서 누르고 이제 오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자, 일단 갑니다. 어. 이 강 삼 번의 빈칸. 어. 그 참 앞에 문제에서 제가 얘기를 했나 안 했나 모르겠어요. 그 앞에 문제에서 저기 그것도 요약문 형태로는 가능하다 하는 거. 그 어차피 저는 이제 다 문제는 다 만들어진 상태라고 그랬죠. 한 이백오십 문제. 근데 강의하면서 보니까는 그 다시 더 만들어지는 것들이 또 일부 있어요. 그래서 삼백 문제가 좀 넘어가지 싶어요. 나중에 전체를 완성을 하면은. 자, 사람의 인지과정. 사람의 인지과정은 외부 관찰로 이해 가능한 신체적 과정과는 달리. 신체적 과정에는 애새끼가 움직이네 그럼 딱 보면 응, 알겠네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것과는 달리 인지과정은 사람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이제 어떤 사고라든가 이런 거죠. 눈으로 볼 수 없는 걸로 보세요. 실제로 일어나는 것과 이제 사람 머릿속에 일어나는 것은 직접 경험을 통해서만 완전히 이해가 가능하다. 제가 딱 누구한테 얻어맞고 피를 흘렸어. 응, 이해가 돼. 물리적으로 보이니까. 근데 저 새끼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일이 뭔지는 모르겠어. 근데 제가 지금 술 취했다. 가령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술이 취했어. 근데 이 술 취한 것은 술이 그 뭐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인지라든가 뭐, 뭐 이런 거. 그래서 내가 그 술을 먹어보고 직접 느껴야지만 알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경험을 통해서는 완전히 이해가 가능하다. 이것도 요약문 구조라는 거는 알겠죠. 구조가 그렇다 하는 거예요. 반드시 낸다. 어쩐다 하는 거는 이제 뭐 출제하는 사람들의 선택의 예, 부분에 달린 거고. 빈칸이니까 빈칸 쪽에 해당되는 것이 뭔지 뭐야? 왜 없지? 빈칸인데? 왜 색깔이 안 칠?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습니다. The orbit of experience. 경험의 orbit이라는 궤도라는 표현이죠. 그럼 여기서 궤도라는 표현도 그러니까 경험의 틀 이러면은 좀 더 쉬워요. 그러니까 프레임이라든가. 근데 여기서는 orbit 이렇게 나와 있어. 이게 이제 단어 한두 개를 좀 더 비유적으로 쓴다든가 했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그 뭐 무슨 뜻으로 썼을까 이럴 수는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경험해봐야 안다. 지금 이 얘기죠. 위에서부터 가보겠습니다. One can fully understand a physical process like the spider's web weaving. 그러니까 누군가 어떤 사람도 완전히 이해할 수 있어요. 물리적인, 여기서 물리적인 해도 되고, 그, 그 신체적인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신체적인 과정이라고 봅시다. 아, 아, 그 물리적인 과정을 알 수 있어요. 뭐과 같은, 거미가 거미줄을 짜는 것과 같은 물리적인 과정은 누구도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Without being a spider. 여기서는 being이 becoming의 개념입니다. 그러니까는 뭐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거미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어, 거미 집 짜는 거 보니까 이해가 되네? 이렇다는 거예요. 거미가 내가 안 돼도, 내가 거미가 안 돼도.
Without ourselves being in a position to engage in this process. 그리고 이제 계속 갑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입장에, 그러니까는 이 입장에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알 수 있다 하는 거죠. 뭐 하는 입장이냐면은 관여하는 입장이야. 이 과정에 관여. 여기서 이제 이 과정은 이 그 weaving 하는 거, 여기 spider가 web weaving 하는 이 과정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 이 과정에 우리가 그 입장에 있지 않다 할지라도 얻어 터지고 피나는 거 보이는데 피나는 입장이 아니고 피나는 사람이 이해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 And so 그래서 without knowing, 알지 못한 창, 상태에서도 결국은 이제 뭐 이해할 수 있다 하는 거죠. 무엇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냐면 without knowing what it feel like to perform the activity. 여기서 이 부분에서 문법을 주의하세요. Without knowing 무엇인데 it feels like에서 without knowing에서 know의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 it feel like 다음에 like 뒤에 여기서 like는 전치사인데 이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또 있어야 돼. 그리고 여기서 it은 뭐냐면은 가주어가 되고 이 to 이하가 진주어가 돼요. 이렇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what something is like 그러면은 is like에서 to 이하 그러면 to 이하 하는 것이 it이니까 그것이 무엇처럼 어떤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법으로 간다 했을 때는 이 부분 자체는 주의를 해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래, 여기로 가령이죠. 이 is like 그랬는데 무엇과 같은지고 여기서 느낌이 어떤지 이 의미로 나온 겁니다. 근데 여기서 is를 여기서 가령 feels를 is로 했다 칩시다. 그럼 여기서 likely 이렇게 되면 be likely 그래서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또 이렇게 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자체는 통으로 주의를 하고 내신인 경우에는 이 부분 자체를 이제 강남권 내신에서 안 그러면 여기서부터 knowing부터 주든가 해가지고 단어를 그냥 싸그리 해놓고 쓰게 한다든가 이거를 좀 주의를 해라 하는 겁니다. like까지 해서. 그래서 뭐 하는 것이 perform the activity, 그 행위를 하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하는 것을 알지 못한 채로. 그 개미가 이거 거미가 이걸 짜는데 그게 어떤 그 짜는 행위가 어떤 느낌일까? 이건 그 스스로 느끼지 못하면서도 그냥 완전히 이해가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적인 물리적인 상태에서 일어나는 것은 다 이해가 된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여기서. 첫 문장 치고는 되게 깁니다. 자, 뒤로 갑니다. 그러니까 어법이었을 때 이제 뭐 이 부분까지. 근데 이 부분 가지고 내야지 이 위 가지고 내면 안 되죠. But 그렇지만 one cannot fully understand the cognitive process like the color vision or symbol, symbol interpretation or anger. 여기까지 일단 끊어서 봅시다. 여기서는 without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지만 여기는 이제 위에서는 완전히 이해해요. 완전히 이해해요. 근데 여기서는 완전히 이해 못해요. 이렇게 나와. 무엇을? 인지적인 과정은 이해를 못해요. 위에서는 physical process는 이해가 가능했는데 인지 과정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원시적인 형태로 보자면 그냥 뭐가 가능해?
저게 가능한 거죠. 요약문 형태가 가능해. 그죠? 근데 가장 기본적인 게 대립구도였을 때 요약문을 쓰는 게 가장, 가장 그 기본적인 형태예요. 원래. 원시적이라고 할까? 음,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좀 그걸로 내기는 좀 너무 좀 그렇잖아. 그죠? 이제 그, 이제 그, 그 색각이라는 표현이죠. 색을 느끼는 거. 그러니까는 나 파란색이야. 야, 그, 그 얘기를 하면 나 여러분한테 야, 근데 그 파란색에서 이게 노란색으로 싹 바뀌는 게 아주 멋있더라고 그러는데 이 얘기를 듣고 있는 학생인 여러분은 색맹이야, 색맹. 그래서 그 색을 본 적이 없어. 무슨 말인지 돼요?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색 막 얘기하면 여러분은 저 새끼가 피 흘린다 그러면은 피, 피 흘리는 건 느끼겠는데 그, 그게 감이 안 와요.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제 어떤 심볼에 대한 어떤, 그 어떤 상징에 대한 해석이라든가, 여기서 상징이라는 것은 상징적인 어떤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을 받아들이는 걸 얘기를 하죠. 그것도 예전에 뭐 이제 그 해본 건 모를까? 그걸 모른다는 거고, 화를 내는 것이 어떤 건지도 제가 화를 내네 그럼 화 내는 것 같긴 한데 정도가 어느 정도일까? 아니면 화내는데 소리도 안 지르면서 속으로만 화났는데 그걸 모른다. 이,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화난 것 자체를. 이런 건 알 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완전히 이런 못합니다. 어쩌지 않고서는 without experience, experiencing. 여기서 이제 여러분 보면은 제일 중요한 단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Without experiencing that sort of thing. 그런 종류의 것을. 그러니까 여기서 똑같은 것을 보면 돼. 그런 종류의 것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는 이 단어예요. 그러면 이제 좀 전에 우리가 문제 들어가기 전에 봤던 orbit, 어, the orbit of experience 이렇게 나왔을 때 그 문제가 어려운 다, 문제냐? 그럼 전혀 어렵지가 않은 거예요. 이미 답은 여기에서 끝나버린 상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답이라 할지라도 뒤에 나와 있을 때는 더 쉬워져 버려. 왜? 반복이 됐잖아. 여기에서 이미 나왔다면은 한번 여러분이 좀 더 생각을 하면서 이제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일 텐데 이미 여기서 나왔고 뒤에서 또 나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쉽다. 이렇게 되죠. 갑니다. It is, it is one thing to explain how, how operations originate and another to know what it is like to perform them. 이것은 여기서는 이제 어법일 때 주의를 하세요. It is one thing. 그리고 and 뭐 무엇 is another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A is one thing, B is another. 그럼 A와 B는 전혀 별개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것이다 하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제가 왜 이걸 해놨을까요? 이미 문제로 낸 겁니다. 내신 그 저기 형태로. 이것도 이미 문제로 낸 거예요. 제가 만들어 놓은 문제 이미 출제돼 있어. 그래서 이걸 이제 부정대명사, 부정대명사로 여기를 A, 여기를 B <clears throat> 해놓고 이 의미가, 이 문장이 의미가 제대로 통하도록 부정대명사를 골라서 써 넣으시오. 이렇게 돼요. 강남 스타일, 대치 스타일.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 것이 벽에남 여기서 it이 가지고 또 이제 to 이하가 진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설명하는 거, 어떻게 작동이 originates, 시작되어지는지, 일어나는지, 어떻게 여기서 작동이라는 어떤 작용이 어떤 작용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설명하는 것이 한 가지이고, 그리고 and it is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And it is another. 이것은 또 다른 한 가지다 하는 거죠. 뭐 하는 것이 it is가 생략되어 있고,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지금 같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는 것, 무엇을 아는 것, what it is like. 위에서는 feel, feels like, 느낌이 어쩐지 했는데 여기서는 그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행동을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them은, 그럼 여기 them은 무엇을 가리키게, 그럼 여기서 operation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그러니까 이제 그 작용을 그 수행하는 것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이 부분도, 이 부분 어법은 여기하고 지금 똑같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법으로 낸다 했을 때 이게 쉽지가 않다 하는 거예요. 내신에서 이 지문을 다룬다 그러면 여기나 여기는 반드시 다룹니다. 학교에서. 어, 강남. 그리고 이 지문 같은 경우 네 개죠. 당연히 버릴 지문도 아니다 하는 거예요. 어. 그럼 이제 what it is인데 여기서 이제 what it이 가령 또 this가 된다는 거 이래도 안 돼. 이것이 가주어, 이게 진주어, 아니 이게 가주어, 이게 진주어이기 때문에 다양합니다. 여러분한테 말만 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여기서 them이 아니라 it으로 해놨다. 안 된다 그러면 어법으로 간다 했을 때는 좀 그 여러 군데에서 이제 가능한 부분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내신 점수를 따기 위해서는 이제 그, 그 이 부분의 형태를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거죠. 강남 쪽, 대치동으로 학원 다니는 이제 그쪽, 그 학군 쪽 학생들은 대부분 이런 거 가지고 선생님들이 내신 이제 조그만 점수차를 만들어내려고 하기 때문에 갑니다. The physiology of inebriation, 뭐 inebriation, inebriation이 이제 그 술에 취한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에, 이 ebri라는 것이 그 취하게 만들다 하는 편이에요. 원래는 여기서는 이게 취하게 하다는 거, 이거는 원래는 이엔에서 뭐 하게 시키다 하는 이제 접두어입니다. 이 단어는 여기서 여러분이 보고 거의 보지 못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뭐야, 이 생리학이죠. Physiology는 생리학입니다. 그러니까 생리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하는 거. 취했을 때 생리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can be learned by everyone. 그래서 취해 있다는 것의 어떤 생리 상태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에 의해서 배워질 수 있다. 아, 저 사람이 취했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알 수는 있다 하는 거예요. 뒤로 갑니다. But only the person. 그럼 여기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위에서 보면 지금 여기서는 빈칸으로 간다든가 빈칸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순서로 간다든가 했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끊는 방법이 있어요.
왜? 위에서는 이제 구체적인 그, 그 일반적인 얘기였고 여기서는 하나의 구체적인 사례로 간 거예요. 취했을 때를 이제 그 예로 이제 끄집어냈다는 거예요. 저기를 하거나 안 그러면 이 부분을 가지고 이 부분을 가지고 문삽으로 넣건 이거는 이제 가능하다 하는 거. 그렇지만 그러니까 취했다 그러면 어 취한 거는 아무나 보면 알 수 있어. 저 새끼 취했네 비틀거리는 거 보니까. 근데 그렇지만 only the person who drinks, 단지 그 술을 퍼마신 그 사람만이 can comprehend it, 그것을 술 마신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이 단어는 앞에서 보면은 inebriation이라는 그 단어로 보면 됩니다. 그것을 이해할 수 있어요. In the inner experimental mode of cognitive access. 어떤 상태로 이해를 하냐면은 내적으로 대갈통 속에서, 그죠? Experimental, experimental은 실증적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아, 아, experiential이네. 그러니까 이제 머릿속에서 경험적인 형태로 인지적인 그 인지적인 이 그 접근이라는 경험적인 형태로 내부에서라는 그 형태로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해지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둘 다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야, 뻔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냥 무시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해진다 하는 겁니다. The mental performance then reflects meaning and purpose. 그 정신적인 어떤 정신적으로 뭔가 행해지는 거야. 정신적으로 술 취해서 뭐 한다든가 이렇게 보세요. 그게 이제 뭐 어떤 의미를 반영하고 혹은 어떤 목적을 반영하는 이 정신적인 이 이제 그 수행 상태는 can be understood, 이해되어질 수 있습니다. Only from, 단지 무엇을 통해서냐면 from within, 내부로부터만 이해되어집니다. 여기서도 within이라는 것은 결국 여기 이거를 얘기하는 거죠. 단지 내부로부터만. 그 무엇의 내부에서냐면은 그 경험이라는 틀의 내부로부터만 이해가 되어질 수 있다 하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그걸 부연설명이죠. Through the occurrence can, 아, though네, through가 아니라 though the occurrence can doubtless be detected and accounted for. 뭐 하긴 하지만 그들의 그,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 술 취해서 이제 그 꼬랑꼬랑 한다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의심할 바 없이. 참고로 여기서는 이거는 어법 문제를 내면 안 되는 doubtless나 doubtlessly나 똑같습니다. 이거 자체가 부사 형태가 있다 하는 거예요. Doubtless 자체가 부사로 쓰인 거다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 줄 그어놓는다. 그럼 이건 선생님 두드려 패야 돼. 욕해야 돼요. 이런 것까지 구분하게 하는 거는 힘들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분명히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이 분명히 그 감지되어지고 설명되어질 수 있지만 무엇을 통해서 external scientific causal examination, 그 외적인 과학적 인과관계 조사를 통해서. 결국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그 여러분이 가령 제, 제가 내가 화를 냈다, 화가 난다 막 치잔 말입니다. 그러면은 실제 이제 그 과학자들이, 뇌과학자들이 연구할 때 나, 내 이 뇌를 딱 스캔을 딱 해. 근데 얘가 이제 기분이 좋은지 황홀해 갖고 미치겠는지 여기 막 그 뇌, 뇌에서 빨간색 신호가 막 <laughs> 이제 나오는 거. 특, 특별한 그 뭐죠? 호르몬이 막 나오면은 이제 그런 그 어떤 상태인지 하는 것을 뇌과학자들이 뇌 스캔을 통해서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알 수 있기는 하지만 경험을 하는 것이 진짜로 이해하게 되는 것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사가 내 도파민 되는 거 막 분출하는 걸 알아. 근데 이 새끼 흥분했네, 이 새끼. 이거 거기까지는 알아. 근데 그 느낌이 어쩔지는 얘는 몰라. 자, 이 얘기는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orbit이라는 거 하나만 들어갔지 앞에서 뭐였다? 이 experience였다 하는 거죠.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부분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 그냥 생각해봐요. 이 부분을 가지고 내는 것이 좀 더 고급스러운 형태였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뒤로 가서는 음. 여기서 이제 뭐 끊는다 치면 또 이렇게 끊어버리고 talk of meaning, intending, purposing, and the like. 여기서 and, and the like라는 얘기는 기타 등등, 뭐 and so forth, and so on 하는 거, 기타 등등. 그래서 실제 주어는 이놈이 주어고 이놈이 동사입니다. 그래서 무엇과 같은 그 어떤 의미라든가 의도라든가 어떤 목표를 한다라든가 기타 등등. 그러니까는 내가 뭘 생각하고 무슨 의도인가 하는 것은 이제 내면에서 일어나는, 의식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이잖아요. 실제 밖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 대한 대화는 대화는 is bound to experience. 결국 뭐하고 연결되어 있냐면은 이거는 딱 묶여 있다 하는 겁니다. 경험하고 묶여 있다 하는 거예요. 경험하고 묶여 있다. 그럼 여기서 bound라는 것이 이 bound라는 것이 묶여 있다 하는 의미인데 묶여 있다는 얘기는 여기서 orbit이라는 표현을 생각해보세요. 이 orbit이라는 얘기는 이 궤도 안에 딱 묶여 있는 거하고 같은 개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것도 빈칸으로 가능한 거예요. To performer's perspective. 근데 그걸 뭐라고도 할 수 있냐. 여기서 bound to에 같이 걸립니다. 이 이제 뭔가를 그 뭐 행위를 행하는 자의 그, 그 뭐야, 관점이라는 거. 관점이라는 얘기는 느낌으로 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그 느끼고 있는 그 자체를 얘기를 한 거야. 그, 그 자체로서의 경험과 묶여 있다 하는 거. And thus 따라서 differ from the neuropsychology of brain processes. 그래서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은 신경 그 생리학적인 뇌 과정의 신경 생리학과는 다르다. 그럼 여기서 뇌과학의 신경 생리학이라는 이 표현은 뭐냐면은 뇌과학의 이제 신경 생리학이라는 것은 이 부분에 설명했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뇌과학자들이 내 뇌를 딱 그 과학적 인과관계를 딱 이제 밝혀내는 이제 그런 것과는 다르다 하는 거죠. Which is wholly accessible to external observer. 그 여기서 전 또 주의해야 돼. 어휘로 낸다 치면은 여기서 뇌과학으로 보면 여기 딱 나한테 그 검침을 딱 해놓은 순간 알 수가 있잖아. 그죠? 어, 얘 흥분했다 하는 거는 완전히 접근 가능하다는 건 파악 가능하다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외부의 관찰자한테. 그러니까 뇌과학자가 내, 나를 여기다가 뭐를 다 꼽아놓거나 어, 얘 흥분했다 아니다. 그거를 완전히 알 수 있는 뇌 그 과정의 신경 생리학과는 다르다 하는 거죠. 쉽지가 않았어. 좀 않았죠. 좀 시간, 좀 생각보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어휘로 간다 했을 때 이것이, 이것도 이제 그 주의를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어휘로 간다 하면은. 생각보다 훨씬 길어졌네요. 이게 좀 어려웠나 봐. 아니면 제가 딴소리 했나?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딴소리도 좀 했나? 했나? 여러분이 판단하시고. 자, 뒷문제로 갑니다.